안녕하세요, 함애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츄럽 언니한테 구매한 오천 원 어치의 랜봉을 가졌는데 생각보다 엄청 양이 많아 보여가지고 약간 당황스럽거든요. 일단 열어볼게요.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너무 많은데요? 어, 팔천 원? 제 생각엔 어, 금액대가 오천 원이었거든요? 일단 정리를 해줄게요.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주었고, 제 생각엔 언니가 뭔가 더 넣어준 것 같아요. 원래 오천 원짜리 샀거든요. 우편비 포함 이렇게 샀는데 이거를 더 넣어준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많이 왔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런 약간 <clears throat> 다꾸하거나 그럴 때 쓰는 포장용품을 보내준 것 같거든요. 이 마테는 제가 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뭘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아이고, 이상하게 뜯겼다. 제가 포장용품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쁜, 헉, 이쁘다. 귀여워. 이렇게 이쁜 떡매랑 이것저것 보내줬어요. 너무 귀엽고 이뻐가지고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쓸게요. 그리고 포토카드 보여드릴게요. 포카만 해도 이 정도인데 오천 원 어치면 대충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지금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게다가 우편비 포함이었거든요. 이렇게 음, 시리즈인가? 아니네. 이것만 딱 있고, 와, 도안도 다 진짜 너무 예쁜 것들만 이렇게 담아줬어요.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예뻐요. 와, 대박. 이렇게 포토카드들이었고요. 그리고 한컷 판 스티커 넣어줬고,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네컷? 필름 같은 네컷이고 진짜 엄청 예뻐요. 너무 감성적이에요. 마음에 드는구만요. 그리고 슬로건이 있는데 슬로건이 여기 귀돌이 처리가 돼 있거든요. 진짜 예뻐요. 제가 이렇게 귀돌이 처리된 큰 이런 사이즈 슬로건을 못 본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다음 발주하면 이렇게 발주해보고 싶고, 그리고 진짜 예쁜 소봉투도 이렇게 보내주었어요. 윤팬님 출처라고 하네요. 그리고 진짜 예쁜 다꾸 너무 예쁘죠? 이렇게 다꾸도 있고요. 구성품에.
이렇게 진짜 와, 예쁜 게 너무 많아요. 미쳤어요. 폴라로이드. 헉, 츄럽 언니 거구나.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헉, 이것도 언니 거였었구나. 이거 포장하는 거 봤었거든요. 이것도 너무 갬성, 갬성? <laughs> 갬성적이고 예쁜 것 같아요. 진혜영님 출처. 요즘 이 도안이 없어가지고 많이 보여요. 역시 믿고 보는 범님 도안. 그리고 어, 이것도 있다. 와, 진짜 예뻐요. 대박. 와. 그리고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없어. 우와. 스위트핑님 도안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판 스티커, 그리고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한 권 더 이렇게 해주시고, 이건 낭만이 출처. 음, 예쁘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봉투가 있는데 열어볼게요. 우선 이렇게 떡메모지 분철 해가지고 보내주었고, 덤인가? 이게 뭐지? 포토카드랑 또 포토카드 무광 재질이고 푸시 무광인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그리고 지민 오빠 이렇게, 그리고 어피치 메모지, 태용 오빠 도무송. 이거 무광이거든요. 도안이 너무 예뻐요. 미쳤어요. 이거, 이거 그 슈냐님 출처 여기 있던 거, 이거 이렇게 두 세트가 왔네요. 그리고 꽃보다 박지민 미니 슬로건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다 너무 예쁜 것들만 하, 진짜 너무 가득 이렇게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어, 너무 너무 혜자스럽게 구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슬로건 보여드릴게요. 말려있는데 색감이 벌써 예쁘거든요. 음, 이분 도안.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도안하고 이름 모르겠는데 어, 색감이 진짜 예쁘죠? 색감이 미쳤어요. 아트지 재질에 이런 슬로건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쿠폰이 있는데 쿠폰이 진짜 예뻐요. 진짜 이거 엄청 단단하고 푸시 모광인 것 같고요. 와, 쿠폰이 이렇게 예뻐도 되는 겁니까? 아, 진짜 <laughs> 너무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 원, 우편비 포함 오천 원짜리 랜봉 후기를 가졌는데 게다가 언니가 실수로 택배로 보내줬거든요. 원래 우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구매 후기였던 것 같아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제품 많이 넣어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언니한테 말하고 싶어요. 츄럽 언니. 다들 츄럽 언니 물품 많이 구매해주세요. <laughs> 그럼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